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대표 정보 카페 검단 신도시 연구소 자유 게시판 국토부 서광급 정차역 해석 힘겨운 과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는 이 서광급에 대해서 서킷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글이 안 올라오는데요. 검신연구소에서 오랜만에 서광급에 대한 글이 올라와 가지고 반가운 마음에 올려봅니다. 정차역이 9월 중순에 발표하기로 했는데요. 근데 9월 중순 지금 넘었는데 아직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광급 그 담당자가 지금 담당 공무원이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새로운 공무원이 오다 보니까 이거 뭐 똥오줌을 못 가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인천 2호선이 지금 착공에 들어간지 알고 있고, 뭐 서울 5호선도 뭐 어떻게 됐는지 지금 모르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떻게 이 지금 상황을 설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발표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연계 선구인 GTX-B 인천도시철도 1호선 및 2호선 공항철도 김포도시철도 대장홍대선 등의 환승 및 연계 노선을 감안한 경제성 분석을 시행하여야 한다. 한 글자만 바꾸어 보겠습니다. 연계 선구인 GTX-B 인천도시철도 1호선 및 5호선 등의 환승 및 연계 노선을 감안한 경제성 분석을 시행하여야 한다. 인천 2호선을 5호선으로 바꾸니 100% 102억 같네요. 등 연계 노선이란 단어가 들어가도 102억 같습니다. 말 나온 김에 용역설계서 기술 검토 한번 해봅시다. 기존역 추가 정차 및 추가역 신설 타당성 조사, 기술 검토. 정거장은 이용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편의시설은 물론 수익시설 등의 복합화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이에 따른 최적 프로그램 및 공간계획을 도출하여야 하며, 신설 정거장을 대상으로 건물형 역사 출입구, 역사 상부 개발, 역세권 개발 가능 여부 등을 검토하여 실현 가능한 실행 방안 또는 추진 전략 등을 제시하여야 한다. 아, 간단한 말을 이렇게 어렵게 쓸 수가 있을까요? 참, 이 정부 공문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내용을 막 비틀어 쓰고 막 전문 용어 막 쓰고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쓰는데, 이거 들어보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겠어요. 간단한 내용을 이렇게 어렵게 쓰더라고요. 기존역 추가 정차 및 추가역 신설 타당성 조사, 기술 검토. 정거장은 이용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편의시설은 물론 수익시설 등이 복합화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이에 따른 최적 프로그램 및 공간계획을 도출하여야 하며, 102주장 다목적 체육관 등등, 103주장 검단 호수공원 구청 박물관 도서관, 워라벨 빌리지 복합환승센터 종합병원 공영주차장 인천 구도심과의 연계 사통팔달 도로 등등. 신설 정거장을 대상으로 건물형 역사 출입구, 역사 상부 개발, 역세권 개발 여부 등을 검토하여 실현 가능한 실행 방향 또는 추진 전략 등을 제시하여야 한다. 102주장 메트로시티 프리마타워 JS프레자, 103주장 신형 GL RC7 용역 설계서와 언어역을 염두에 두고 작성한 것 같으신가요? 이런 글입니다. 지금 이 글의 내용을 보면 100이냐 103이냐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인천 1호선이 이렇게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검단 신도시는 역으로밖에 구분하기가 제일 편합니다. 여기 뭐 1단계, 2단계 이거는 너무 막 어지러워 가지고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는 어디 여기, 3단계는 또 여기 막 이래서 4단계, 5단계 막 이렇게 있는데 어디가 어딘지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이렇게 구분하기가 제일 쉽습니다. 근데 지금 아라역이 인구가 제일 많아요. 검단 신도시 인구의 40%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인구가 여기가 제일 많은 줄 알았는데 여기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은 여기가 800m 밖에 안 돼요. 여기가 걸어서도 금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102역이나 103역이나 한 덩어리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 102역은 사는 사람들이 한 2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검단 신도시 전체 통하면은. 근데 여기 또 원도심이 있어요. 원도심이 있고 또 103역까지 합하면은 여기 40%니까 나머지 60%가 사는 거죠. 그럼 또 여기가 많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광급 정차역도 여기서 보면은 언뜻 보면 102, 103역 둘 중에 하나 같은데 아직 발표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라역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아라역이 40% 제일 많이 삽니다.
그래서 9월 중순이면 지금 발표 시기가 지났는데 아직 발표를 안 하고 있어서 참 이런 거 보고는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거 발표가 나야지 어느 역이다 그러는 거지, 이거는 그냥 예상이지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 발표되기를 바랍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103역 축하드립니다. 저는 101이지만 103이 될 것 같네요. 누가 봐도 102는 아닌 듯 103이 될 것 같네요. 엥? 저 얘기가 성립되려면 102 5호선이 확정이 돼야 하는 건데 이해는 잘 안 가네요. 그냥 결과 기다리고 나오면 승복합시다. 승복이라는 말도 웃김요. 결과가 발표나면 승복하고 말고 하는 게 어딨어요. 지들이 뭐 되나요? <laughs> 이 말도 어떻게 보면 맞고 어떻게 보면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승복을 안 하고 또 데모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결과가 반복되진 않더라도 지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승복하고 물러서면은 바로 착공에 들어가겠지만 승복 안 하고 데모하고 막 난리 치면은 이게 지연이 됩니다. 지연이. 그래서 이것도 지장이 있으니까 아무 지장이 없는 건 아닙니다. 즐겨라, 이렇게나마 얼마 안 갈 거지만. 크크크크크. 역시 화살표는 103역으로 조금은 더 움직이는 것 같고 상권 등 주변 개발이 아직 시작도 안 한 103역이 맞는 것 같네요. 기다려보세요. 이번 달 말이라서 추석 전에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기서 서로 여기다 저기다 소모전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소모전 하는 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뭐 예측하는 것도 이제 뭐 공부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은 결정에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고요. 이달 말이나 추석 전에 나올 수 있다고. 이것도 정확한 게 아니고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어휴, 또 시작이구먼. 기다리질 못하네. 검단 신도시의 호재는 줄줄줄줄 있는데 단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소요되는 대로 차근차근 이게 진행되는 거지, 갑자기 막 우리가 서두른다고 2단계인데 2단계가 되지는 않죠. 2단계도 안 됩니다. 이 단계별로 쭉 개발이 되는 거지, 이게 뭐 갑자기 우리가 막 서두른다고 여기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기 시기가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꾸준히 기다리면 착착착착 다 진행될 거라고 봅니다. 뭐 이제는 나가리 됐다 막 이런 얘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야 되는 거죠. 갑자기 막 안달하고 막 저기 그 막 그런다고 억지로 해주지 않습니다.
아름집 카페에 보면 서강급 타당성 평가 과업지시서 해석건으로 주민 2명이 국토부 담당자들과 통화했어요. 주민 1 통화 내용. 교체된 담당자가 인천 2호선을 이미 착공에 들어간 줄 알고 과업지시서에 잘못 표기했고 이전에 발표한 노선으로 그대로 간다. 주민 2 내용. 5호선이 과업지시서에 왜 빠졌느냐를 주민의 질문에 담당자는 예타 중이라 넣을 수가 없는 거다 라고 답했고, 인천 2호선도 예타 중이다 라는 주민 2의 반문에 담당자가 확인해 보겠다고 한 후 30분 후 다시 전화를 줘서 알려준 내용은 과업지시서에 등이라는 문구가 있기에 서강급과 관계된 현재 노선과 누락된 노선, 미래 발생할 수 있는 노선이 다 포함된다고 함. 주민 1과 주민 2의 공통된 내용은 서강급 타당성 평가 과업 지시서 노선 분석에는 예타 통과된 노선만 검토해야 하기에 5호선은 빠진 거고 원칙과 벗어나 예타 중인 인천 2가 들어간 이유는 새로운 담당자가 인천 2는 예타 중이 아닌 착공에 들어간 줄 잘못 알고 실수로 기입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과업지시서는 특정역을 언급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원론적인 내용이고 서강급과 연계된 모든 노선을 검토하라는 취지입니다. 진짠가요? 네, 아름집 카페에 들어가면 내용이 다 있습니다. 링크 달아주셨습니다. 보내주신 내용에는 발표 노선은 그대로 간다는 내용이 없어요. 댓글에 그 내용이 있어요. 근데 과업지시서에 실수가 있는 걸 인지하고 있는 상태인데도 수정을 안 하고 있다는 건가요? 그거야 국토부가 알아서 하겠죠. 중요한 건 용역업체 선정 후 과업지시서 내용을 제대로 설명해 주는 거지 과업지시서 자체가 아니니까요. 국토부에서 공식자료에 실수를 인지하고 있는데 알아서 한다니 저게 실수라면 추후에 어떤 파급을 가져다 줄지 모르는데 역시 국토부 대단하네요. 편의성과 수익성, 복합문화개발은 당연히 103이겠죠. 전 103, 101, 102 순으로 봅니다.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요. 어느 곳이든 정해주는 대로 민원 없이 진행합시다. 그래야 착공 빠릅니다. 저도 여기에 동감합니다. 저도 집이 102지만 102가 안되고 주변역 아무데나 돼도 이의 없습니다.
그만 좀. 내 집 앞이 정답. 백이는 그 좁은 도로 공간에서 꿈도 크셔라. 5호선은 김포가 계속 태클 걸어서 나가리 분위기던데. 102도로 사이즈랑 103도로 사이즈 같아요. 구구절절 이유 달면서 확정이니 축하한다라는 분들 곧 예타 보고서 나오면 어차피 밝혀질 텐데 본인 의견이랑 다르게 나오면 안 부끄러우시겠나요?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괜히 비하하지 말고. 백이 백이. 애시당초 생각을 해보면 경제성은 인천 2가 더 없음. 인천 3은 유정복이 내년 지방선거용 뻥카고 그냥 대광위 국토부 발표 때까지 입 다물고 있자. 개고품 물면 뭐다? 100일 기억 종자임. 이런 사람은 좀 제재해야 하는데 어휴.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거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다른 그 김검시대 이런 데서도 들어와서 보거든요. 그러면은 누워서 치맥기입니다. 터널 앞 좁은 터인 102에 W역이나 서광급 검단역이 갈 일은 없겠지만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모든 검단 주민들이 움직이겠죠. 서강급 검단역은 인천 1, 2호선과 연결되는 103역이 되어야 하겠고 아니라면 원당대로 추가 연결과 기업 부지를 위한 원당 사거리가 합당할 것입니다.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습니다. 주장이. 그냥 대광위에서 정해주는 대로 그냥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푹 움직이긴 뭘 움직이고 님이 뭐라도 되시길래 합당하다 아니다를 판단하세요. 인천 송도도 GTX-B 정차역이 인천대 입구가 아닌 테크노파크역이 합당하다는 똑같은 논리로 주민들이 움직였으나 결론은 바뀌지 않았죠. 지하철 노선이 민원으로 바뀌는 게 아니죠. 열심히 움직이세요. 화이팅. 그러게요. 102에서 타기 싫으면 계양역으로 열심히 움직여야겠죠. 송도와 검시는 입지가 다릅요. 송도는 인천대 입구든 테크노파크든 어디에 GTX역이 생기든 무조건 거기 가서 타야 하는 수요가 발생합니다. 검시는 역사 위치 선정할 때 신중하게 고려해야 함. 안 그러면 수요 이탈이 많이나 경제성 떨어짐. 준 GTX 공철이 있고 서울과 가깝기 때문에. 참고로 송도 테크노파크역이 대로 교차점이 아님. 인천대 입구는 대로 교차점임. 국토부에서 정차역 선정할 때 입지든 교차점이든 계산을 안하고 연구 용역을 진행했을까요? 이미 검단 1, 2, 3, 5단계 구상할 때 도시계획은 이미 짜져 있고 거기에 맞춰서 예타 결과가 나온 건데요. 102억이니 103억이니 왈가왈부 할 거 없이 예타 보고서 기다리면 됩니다. 역사 정해지면 불만 갖지 말고 한마음 한뜻으로 밀어주면 되고요. 아, 좋은 말씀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다 읽다 보면은 1시간짜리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다음 글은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검단 신도시 유주택자는 민간참여 공공분양 aa17 안되나 보네요. 악녀 남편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40평대 1주택인데 aa17 40평대 갈아타 보려 했는데 민간참여 공공분양주택은 무주택자만 되나 보네요. 유유. 헛꿈 꿨네요. 전매 제한도 대충 찾아보니 5년 걸려서 피 주고도 첫 입주는 못 사겠네요. 무슨 내용인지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간 참여 공공분양이면 1주택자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8호 이하는 무주택자만 되고 8호 이상은 1주택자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공분 아니에요. 민간입니다. 그러면 와이프랑 저랑 둘 다 나올 수 있는 건가요? 민간 분양입니다. 그러면 와이프랑 저랑 둘 다 넣을 수 있는 건가요? 민간인데 왜 안 돼요? 청약하세요. 큰 평수. 아, 이해를 못하시나 봅니다. 그러면 와이프랑 저랑 둘 다 넣을 수 있는 건가요? 된다고 합니다. 민간인데 왜 안 돼요? 청약하세요. 그러지 않습니까? 큰 평수. 그러니까 8호 이하는 안 돼요. 8호 이하는 공공분양이라 1주택자는 안 됩니다. 근데 여기는 공공분양과 민간분양 함께 하는 거라 8호 이상은 되는 거죠. 1주택자는. 근데 당첨 확률은 확 줄어듭니다. 당근입니다. 84타입 이하만 유주택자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84타입 초과는 상관없는 걸로 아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 3년 전에 저 할 때만 해도 민간 분양 8호 이상 여기 했는데 가점제 반하고 그 다음에 추첨 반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추첨 100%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분양 사무실에 확실하게 물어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가점이 높은 분이라도 이 대형 평수 민간 분양은 추첨 확률이 확 떨어졌습니다. 왜냐면 가점제가 없어지고 추첨제 100%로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점은 높았는데 1주택자였거든요. 그래서 민간 분양 가점 높은 걸로 됐는데 지금은 그게 없으니까 추첨으로 하면은 복골복이지 뭐. 위치를 보겠습니다. AA17이 여기가 아라역, 여기가 아라역, 여기가 신검단 중앙역, 여기가 검단 호수공원역인데요. 여기가 아라역 주변이 40% 살고요. 여기 102, 103역 다 합쳐봐도 40% 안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여기가 또 많습니다. 여기가 많고 여기도 많고 워라벨 빌리지 이런 데 많고, 그래서 103역이 인구는 1이네요. 여기 둘 합쳐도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AA17이 왜 그렇게 인기가 있냐면은 요 아라역은 이렇게 지도만 봐도 그 녹지가 별로 없어요. 다 집이에요, 다 집. 그래서 빡빡한데 여기 좀 녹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보면은 여기 조금 벗어나면 여기 큰 공원이 있습니다. 또 검단신도시 바깥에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 주변에 또 산하고 뭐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녹지가 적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여기는 102역은 보면은 102역, 103역은 보면 아파트에서 내려오자마자 바로 공원입니다. 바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거죠. 이 인천광역시 그 대공원에 속하는 게 이 검단신도시 유공원입니다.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것도 인천 대공원이랑 같은 대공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녹지가 풍부해서 좋고요. 여기 종합병원 부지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복합체육관이 여기 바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힐스테이트 AA17 요 사이에 공원이 있기 때문에 자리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기. 그래서 경쟁률도 아마 엄청나게 셀 걸로 봅니다. 다른 좀 크게 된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가 검단, 신검단 중앙역, 여기가 신검단 중앙역, 여기 호수공원역인데, 여기 대규모 상업단지가 들어오죠. 아라역 옆에 넥스트 콤플렉스처럼 여기 코넬 콤플렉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호수공원, 도서관, 박물관, 그 다음에 구청부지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두 역이 합해진 게 백일역 합해진 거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근데 AA17은 요 학교도 붙어 있어요. 여기도 물론 힐스도 이쪽으로만 조금만 가면은 초, 중, 고, 유치원, 대학교 부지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 이렇게 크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바로 여기 상업주택, 여기 또 하나로마트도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 종합병원 부지, 복합체육관이 여기 있고요. AA17도 18도 좋은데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AA17. 이쪽에서도 역세권, 이쪽에서도 역세권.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어마어마할 것 같고요. 분양가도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오늘 글 올려주신 분이 40평대를 노린다고 그랬는데 좋은 결과 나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